2022년 9월 10일 뛰어난 레슬링과 grappling 실력을 기반으로 하여 11승 무패의 전적을 쌓은 함자트 치마예프와 23승 8패의 전적을 가진 케빈 홀랜드가 UFC 279에서 싸우게 됩니다. 경기 전 계체를 통과하지 못한 컴샷은 예정되어 있던 네이트 디아즈와의 경기가 성사되지 못하였고 케빈 홀랜드와 계약 체중 경기로 붙게 되었는데 1라운드 2분 13초 만에 함자트 치마예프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.